할아버지, 줄 제대로 서세요.
무료 급식소 앞 점심종이 울리기도 전에 사람들이 몰려든다. 노인은 가장 뒤에 서 있다. 앞사람의 팔꿈치가 스치자 몸이 옆으로 밀린다. 비닐봉지가 바닥에 떨어지고 안에서 빈 병이 굴러나온다. 누군가 발로 밀어 다시 봉지 안으로 넣는다. 봉사자는 잠깐 눈을 찌푸리다 말고 다음 사람을 부른다. 노인은 허리를 굽혀 봉지를 짚고 바닥에 붙은 테이프 선을 다시 맞춘다. 맞은편 인도에서 기자가 그 모습을 오래 바라본다. 기자는 이 급식소를 알고 있다. 십수년 전 대형 공사 붕괴 사고. 책임자는 한 사람의 이름으로 정리됐다. 이후 그는 사라졌다. 기자는 기록 속 얼굴을 여러 번 확인했다. 사진과 지금의 노인은 많이 달랐지만 줄에 서 있는 자세는 같았다. 급식소 문이 열리자 김 섞인 냄새가 흘러나온다. 사람들은 접시를 들고 빠르게 안으로 들어간다. 노인의 외투는 계절을 헷갈린 듯 얇고 소매 끝은 달아있다. 누군가 힐끗 보지만 시선은 오래 머물지 않는다. 기자는 카메라를 들었다 내린다. 아직은 아니다. 노인은 매일 같은 시간에 나타난다. 같은 자리, 같은 순서. 어떤 날은 국이 모자라 밥만 받아 돌아서고 어떤 날은 봉사자가 다음 분이라고 말하며 접시를 치운다. 뒤에서 짧은 불만이 새어나온다. 노인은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 기자는 멀리서 메모장에 시간과 날씨를 적는다. 이름 옆에는 물음표가 붙어 있다. 비가 쏟아지는 날 줄은 우산으로 엉킨다. 노인은 신문지를 머리 위에 얹고 서 있다. 바람에 신문지가 들리며 외투 안쪽 봉투가 드러난다. 비닐로 감싼 봉투 안에는 오래된 서류와 사진이 있다. 현장 사진, 서명, 날짜. 기자는 더 이상 눈을 피하지 않는다. 며칠 뒤 급식소 앞에 카메라와 삼각대가 세워진다. 봉사자의 손이 멈춘다. 줄이 술렁인다. 기자가 노인의 이름을 부른다. 사고 보고서 맨 마지막에 적혀있던 이름이다. 노인은 잠시 눈을 감았다가 뜬다. 봉투가 펼쳐지고 사진과 서류가 바닥에 놓인다. 사람들의 말소리가 점점 잦아든다. 급식소 안 식탁 위 국이 식어간다. 기자와 노인이 마주 앉는다.
그날 왜 혼자 책임을 지셨습니까?
노인은 숟가락을 내려놓는다.
다들 집에 가야 했어요.
더 이상의 말은 없다. 기자는 녹음기를 켜지 않는다.
방송이 나간 뒤 뉴스 자막이 바뀐다. 사고 책임자 재조사. 봉사자는 접시를 두 개 내밀지만 노인은 하나만 받는다. 줄 앞사람이 자리를 비켜준다. 노인은 고개를 저으며 다시 끝으로 간다. 점심이 끝난 뒤 노인은 바닥에 테이프선을 조심히 떼어 주머니에 넣는다. 급식소 문턱에 햇빛이 걸린다. 문이 닫히고 노인은 잠시 서 있다가 천천히 걸어간다. 기자는 멀리서 그 뒷모습을 기록한다.